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도 변함없이 배달 대행을 시작하고 배달 대행 <laughs> 끝내려고 합니다 여러분. 지금은 일곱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열두 시에 시작해갖고 일곱 시, 여덟 시간 일했습니다. 여덟 시간 일해서 얼마 벌었냐? 아, 삼십구 개, 하나 뛰면 사십 개입니다. 그러니까 여덟 시간 일한 게 아니라 중간에 한 시간 반 또 밥 먹으러 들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사십 개. 그러니까 한 시간, 여섯 시간 반에 사십 개 뛰었습니다. 근데 얼마를 벌었냐? 아, 십사만 오천 원, 육천 원? 아, 저거 하나 가져가면은 십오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여섯 시간 반에 십오만 원. 오늘 가성비가 좀 있습니다. 아까 <laughs> 똥오줌 못 가리고 막 돌아다녀 갖고, 아, 자유로 타고 막 돌아다녔습니다. 그래갖고 오늘은 조금 가성비. 어저께는 빵꾸 나갖고 오늘 아침에, 어저께 저녁에 이제 카센터 옆에 지나가다가 빵꾸 하나 왔거든요. 공임나라. 근데 갖고 오늘 아침에 열 시, 열한 시쯤 가갖고 내가 혹시 미안해가지고 혹시 못에 찔렸는데 오토바이 못 찔린 자리 좀 어떻게 좀 해줄 수 있어요? 그러니까 가지고 오래요. 그래갖고 내가 어? 가지고 오라 그래가지고 얼탔구나 해갖고 내가 가지고 왔습니다, 여러분. 그래가지고 빼왔습니다. 오천 원에. 아, 배달이요? 배달 나왔어요? 아, 예. 배달을, 어, 오천 원에 뒷방구 딱 떼어주더라고요. 그래갖고 미안, 참 미안하더라고. 자동차 하나 들어가갖고 오토바이 빵꾸 떼어달라기가 너무 미안해갖고 얼마예요? 그랬더니 오천 원만 주세요 그러더라고요. 아우 씨, 감지덕지죠. 그래갖고 어저께 하루는 놀았어요. 네. 칠백팔 똥 천오백이. 어저께는 하루 종일 놀고 오늘 아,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. 어저께는 하루 종일 놀고 오늘 뛴 겁니다. 어저께는. 아, 어저께 조금이라도 뛰었었으면. 근데 어저께 시철, 야, 어저께 나가자마자 한 빵가 빵 나버리냐. 야, 못이 딱 박힌 거예요. 근데 그 못이 그 우리 집에 마당에 내가 그 일하다가 막 떨고 여기저기 떨고 놓은 못입니다. 나사못. 아, 이봐. 저번에도 자동차도 그렇게 빵꾸 났거든요. 내가 떨고 놓은 못에. 아, 참내 인생 아이러니입니다. 그러니까 뭐든지 뒷마무리가 좋아야 되는데, 아, 내가 내팽겨쳐놓으니까. <laughs> 뭣도 뭐 뽑아갖고 막 내팽개쳐 놓으니까, 아따, 내 살을 찔른 거죠, 내 살을. 그래갖고 이번에는 혹시 이상으로다가 그 빵꾸 키트를 인터넷으로 주문해 놨습니다. 빵꾸 키트. 그냥 한 곳으로 놓고 딱 떼어, 다 빼버리면 되니까. 그리고 또 언제 또 그런 일이 생길 뻔해 뒷바퀴를 하나를 마련해 놔야 되겠어요. 뒷바퀴. 그래갖고 씨발 빵꾸 나면 확 바퀴 갈아 끼워버리게. 안 그러면 빵꾸 나면 일요일날 같은 때 쉬어야, 쉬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아따, 씨부라라 합니다, 여러분. 환장해버립니다. 씨부라. 환장해버려요. 아, 네, 다 왔습니다. 이거 하면 십오만 원 하고 집에서 쫄랑 더 콜 안 주면은 그냥 집으로 들어갑니다. 전 콜 주면은 더 하고. 야, 오늘 같은 날은 이십만 원도 넘게 하겠네요. 그냥, 그냥 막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뛰면은. 오늘은 수월하게 금세 뭐 몇 시간 안 해갖고 딱 할당량을 아까 낮에, 낮에 십, 낮에만 십일만 얼마 했어요? 낮에만. 아까 십일만 원 정도? 그래서 저녁에 나와서 한 사만 원 한 겁니다. 저녁에. 요즘에 나와갖고, 씨발, 벌레 벌레 하니까는 그냥. 근데 비가 와서 그렇지, 비 안 왔으면은, 아, 포기는 못했겠죠, 뭐. 비가 왔으니까. 자, 그러면 여덟 시 삼 분 퇴근입니다, 여러분. 여덟 시 삼 분 다 퇴근. 집에 가는데 이 분. 하하, 룰루랄라입니다, 여러분. 룰루랄라, 룰루랄라. 룰루랄라, 룰루랄라, 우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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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, 룰루랄라, 우쑥, 우쑥. 따그르르, 그르고. 여러분, 뭐든지 조금 가격이, 어, 있는 거를 사야 돼요. 우비 같은 경우도 만 원짜리도 있지 않습니까? 근데 확, 이건 삼만 오천 원짜리 샀는데 확실히 틀립니다. 아, 만 원짜리는 진짜 물이, 물이 그냥 들어옵니다. 전혀 뭐 도움이 안 돼요.
그래가지고 삼만 오천 원짜리 입었더니, 야, 이거는 완전히 진짜 웨이트 수준입니다. 근데 오만 원짜리 막 더 비싼 거는 상당히 좋겠죠, 여러분. 근데 우비는 어느 비를 계속 맞고, 맞고 막 계속 마르고 그러기 때문에 한도가 있습니다. 좋아봐야. 근데 아주 안 좋은 거는 진짜 일회용도 안 됩니다. 물 뭐 막 들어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우비는 좋은 거, 좋은 거 삽니다. 오토바이, 오토바이도 좋은 거 타면 좋습니다, 여러분. 오토바이 일단 백이십오만 돼도 달달달거리지가 않습니다. 쿠션이 좋습니다. 아, 일단 백십오. 씨티백은 너무 달달거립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만약에 음, 언더번으로 혼다 큐브 같은 거는 사백만 원짜리만 절대 살면 안 됩니다. 어차피 사백만 원짜리 타는데 달달거리는 거 살려면 그거 어떻게 했을까, 여러분. 달달거리는 거. 조금 비에네. 내가 왜 여기로 오지? 어! 어, 씨발아. 됐어. 뭐 하는 거야?